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조금 한 7, 800 고도에 심산행을 왔습니다. 자, 원래는 이 길로 가는 게 아니고 다른 길로 가는데 어쩌면 여기가 꼭 꽃송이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가고 있는데, 이야, 또 저게 엄청 큽니다. 그리고 상태도 좋습니다. 자, 낙엽송에 분진이 일어나 가지고, 자, 조금은 말라가고 있지만 상태가 엄청 좋은 대물 꽃송이가 또 반겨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는 꼭 그 가는 길로만 가는 게 아니고 좀 틀어 가지고 또 안 가본 자리에는 뭐가 있는가 하는 그런 생각으로 항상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. 어쩌면 이렇게 골 옆으로 지금 저기가 골인데 골 옆으로가 꼭 꽃송이가 <laughs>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기도 생전 나오지 않는 자리인데 한번 올해는 조금 기후가 좀 이상합니다. 그래서 심산행 중에 평상시에 다닌 길이 아니고 엉뚱한 길로 이렇게 왔는데 꽃송이가, 자, 주먹하고 비교해봐도 엄청 큽니다. 조금은 말라 있지만 상태가 아주 좋은 꽃송이가 반겨줍니다. 자, 이 낙엽송이 분진이 피해 가지고, 자, 이렇게, 그렇죠? 자, 오늘 또 이렇게 해서 또 행운을 부릅니다. 자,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채취를 했습니다. 자, 상태가 엄청 좋은 꽃송이. 자, 이렇게 엉뚱한 자리에서 꽃송이가 나올 확률이 많기 때문에 그런 생각까지 하고 오니까 이렇게 또 반겨줍니다. 자, 뽀송뽀송한, 조금은 말라 있지만 상당히 큰 대물 꽃송이가 이렇게 또 멋지게 반겨줍니다. 올해의 환경에 맞게 산행을 하면은 좀 더 쉽게 꽃송이를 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아주 멋진 꽃송이 버섯입니다. 이렇게 해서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, 자, 생전 안 나온 자리에서 천마가 5개가 이렇게, 좀 늦었습니다. 자, 생전 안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, 자, 올해는 천마가 조금 돌이켜 보면은 천마가 많이 이동을 해 가지고 나온 해입니다. 자, 조금 아쉽습니다. 이것은 천마가 속이 썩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자연산 천마입니다. 지금은 열심히 보고 있는데 오면서 3구대 하나 봤는데 조금 어려가지고 영상을 안 담고요. 지금 여기에 지금 접시껄껄이 그물버섯, 자, 일명 소보루빵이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야, 엄청 빠릅니다. 지금 삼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또 이렇게 이동하면서 보니까 이렇게 쌍으로 접시껄껄이 그물버섯이 반겨줍니다. 자, 이 자리는 능이가 나오는 자리입니다. 자, 하지만 가을 능이, 지금 여기는 고도가 조금 낮아서 여름 능이는 안 보입니다. 자, 여기에 접시껄껄이 그물버섯이 이렇게 반겨줍니다. 자, 쌍으로 가시 안 피어가지고 한번 이것은 제가 오늘 가지고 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문어 숙회 맛이 난다는 그런 접시껄껄이 그물버섯이 아주 빨리 나왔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, 자, 올 봄에 그 좋은 삼을 채취한 자리 한 30m 지점에서 또 이렇게 멋진 사구대인데, 아, 이쁩니다. 자, 지금 딸도 몇 개 안 달리고요. 자, 그렇죠. 아, 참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멋진 산삼이 반겨줍니다. 아직은 딸이 안 익었는데 이쪽은 지금 잎이 6엽입니다. 5엽입니다. 자, 다 5엽인데 애사롭지 않게, 어차피 이쪽에서 종자가 좋은 삼을 캔 자리이기 때문에 애사롭지 않게 보이는 산삼입니다. 자, 또 이렇게 열심히 보고 있으니까 또 역시 구강자리에서 또 반겨줍니다. 자, 아주 멋지게 생긴 산삼입니다. 자, 지금은 그 삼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지금은 또 남향 쪽으로 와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데, 아까 북향 쪽에서는 한 550고도까지 삼다리 한두 개씩 익어가는 모습이 있었는데 남향 쪽으로 지금 틀었습니다. 지금 햇빛이 보이죠? 정남향인데, 자, 층층나무 바로 밑에 오구대가 삼이 빨갛게 다리 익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우와, 정말로 이쁩니다. 지금은 그 꽃송이 또 그 좀 늦게 나온 자리가 있기 때문에 거기를 가고 있는데 또 여기 삼이 이렇게 반겨줍니다. 자, 오구대가 정오구대입니다. 자, 이쪽은 잎이 지금 벌레가 뜯어먹었습니다. 한쪽을. 그래서 사엽인데 오엽입니다. 자, 아, 정말로 이쁜 산삼입니다. 자, 이렇게 또 오늘 구강자리도 보고 또 엉뚱한 자리에서 삼도 보고 그렇습니다. 자, 삼다리 익어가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빨리 이렇게 걸어도 조금 볼 수 있는 겁니다. 자, 삼다리. 자, 여긴 좀 경사가 좀 심한 자리라 지금 소생들이 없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멋진 삼다리 오구대가 익어갑니다. 오늘은 아침부터 엉뚱한 자리에서 꽃송이를 좀 큰 걸 좀 보고 삼도 좀 보고요, 좋은 걸 좀 보고 지금은 그 꽃송이 구강자리로 가고 있는데, 자, 이 자리는 좀 늦게 나온 자리입니다. 다른 자리가 다 끝나갈 때 나오는 자리인데, 자, 또 3, 5구들을 보고 오늘 지금 산을 지금 많이 걷습니다. 저기에 엄청나게 큰 것이 하나 보입니다. 여기는 2, 3kg짜리가 나오는 꽃송이 자리입니다. 제일 늦게 나오기 때문에 급할 내용이 없어서 오늘에서야 시간을 내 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데 엄청나게 큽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우와, 또 상태가 좋습니다. 자, 조금은 마른 것 같은데 그래도 상태가 좋습니다. 자, 우와, 마르지도 않았습니다. 항상 이게 이 자리는 제일 늦게 나오는 자리인데 다 또 이렇게 멋진 꽃송이가, 우와, 그렇죠. 벌써 조금은 말랐지만 그래도 수분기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산마다 이렇게 변화가 있습니다. 꼭 높은 자리가 늦게 나오고 일찍 나오고 그게 아니고 산의 지형에 따라서 지금 이 자리도 높은 자리인데 이렇게 늦게 나옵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손 주먹하고 비교를 해봐도 어마어마하게 큰 대물 꽃송이. 아침부터 이상한 자리에서 꽃송이가 반겨주더만 멋진 삼도 보고 또 이렇게 대물 꽃송이도 반겨줍니다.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. 상태가 좋습니다. 자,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가물어졌을 때도 또 이런 꽃송이가, 이렇게 멋진 꽃송이가 반겨줍니다. 자, 대물이죠. 지금 이런 시기에 이렇게 상태가 좋은 꽃송이 만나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. 자, 이 자리는 늦게 나오기 때문에 제가 늦게 온 곳입니다. 그러다가 보니까 또 이렇게 멋진 대물 꽃송이가 반겨줍니다. 오늘은 참 좋습니다. 자, 여기에는 해면버섯도 이제 나오고 <laughs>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낙엽송이 엄청 큰 나무가 있는 자리인데 좀 늦게 나온 자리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자, 지금은 또 산 더덕이 넝쿨이 엄청 실하게 보입니다. 우와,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크면은 채취를 하고 작으면은 다음 기회를 보겠습니다. 산더덕이 넝쿨이 엄청나게 실하게 보이는데 넝쿨만 실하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좀 더 보고, 우와, 싹대가. 아이고, 여기가 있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크기가 크면은 채취를 하고 아니면은 놔두겠습니다. 자, 넝쿨은 엄청나게 크게 보이는데, 와, 큽니다. 야, 이야, 또 멋진 산더덕이 반겨줍니다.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 중입니다. 오늘 산행을 조금 한 4시간, 5시간만 하려고 그랬는데 좀 산을 좀 많이 탔습니다. 그러다가 보니까 또 처음부터 꽃송이가 반겨주고 또 멋진 산삼 두 뿌리 보고 또 대물 꽃송이까지 또 더덕까지 오늘은 다양한 산행물이 반겨줬습니다. 자, 그런 날도 있습니다. 하다가 보면은 머릿속에서 그려진 자리에 가면은 꼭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오늘 또 행복했습니다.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